안녕하세요. 필름메이커스입니다. 여러분은 극장에서 볼 영화를 고르실 때 어떤 기준으로 영화를 고르시나요? 비싼 돈 주고 보는 영화, 이왕이면 개봉 첫 주 박스오피스 1위, 실시간 예매율 1위 이런 흥행 스코어를 참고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그런데 이런 기록들이 만들어지는 데에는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개봉일이 아닌데도 영화가 상영된다거나 매진된 회차의 상영관에 가보니 관객이 아무도 없다거나 심지어 누적 관객수 20명도 채 되지 않는 영화가 극장 동시상영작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VOD 시장에서 비싼 값에 팔린다면 여러분들은 납득하실 수 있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영화 시장에서 흥행 스코어가 만들어지는 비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가장 빈번하게 벌어지는 방식은 개봉일에 앞서 유료 시사회를 진행하는 겁니다. 영화 개봉일은 관객수와 매출 집계가 시작되는 기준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영화 개봉일을 결정하는 것은 영화의 흥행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보통 수요일에 개봉하는 영화들이 많았습니다. 관객이 몰리는 주말을 대비하여 며칠간 입소문이 퍼질 수 있도록 하는 전략이었습니다. 제작비가 많이 든 대작 영화일수록 이런 경향이 강했으나 최근에는 금요일 개봉 영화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평일에 극장을 찾는 관객이 많이 줄어든 것도 있지만 주말 전 부정적인 입소문을 차단하는 효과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배급사들은 여러 고심 끝에 개봉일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개봉일 전에 유료 시사회라는 명목으로 미리 관객을 모으는 방법이 등장했습니다. 시사회는 말 그대로 개봉 전에 미리 관객의 반응을 살피고자 실시하는 건데 거의 개봉일에 준하는 수준으로 상영관을 확보하여 관객을 끌어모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개봉일 당일부터 집계되는 관객 수에 이 유료 시사회 관객 수가 더해져서 사실상 스코어가 뻥튀기 됩니다. 개봉 초반에 극장을 찾는 관객들은 이 스코어를 보고 다른 사람들이 많이 보는 영화가 무엇인지 판단하게 되고 개봉 초반 흥행 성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유료 시사회로 효과를 본 영화들이 적지 않습니다. 2016년에 개봉한 영화 부산행은 개봉 전 주말부터 유료 시사회로 56만여 명을 미리 당겨놓았고 2023년 개봉한 영화 범죄도시 3는 3일간의 유료 시사회로 46만여 명의 관객을 모아놓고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애니메이션 슈퍼배드4가 개봉 전 주말에 40만석 이상의 규모로 유료 시사회를 진행했으나 실관객수 10만여 명에 그쳐 영화계 곳곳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지난 10여 년간 대규모 유료 시사회는 한국 영화, 해외 영화 할 것 없이 상영관을 확보할 수 있는 자본이 있는 대작 위주로 알게 모르게 관행처럼 이어졌습니다. 이외에 심야 시간대에도 불구하고 매진된 회차에 아무도 없는 상영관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일명 프로모션 티켓을 태우는 현장입니다. 배급사는 초반 마케팅 차원에서 공짜 티켓을 배포합니다. 이 티켓은 극장 측으로부터 배급사가 미리 예매권을 구입하는 방식으로 마련하며 초대권과 각종 이벤트를 통해 관객들에게 배포됩니다. 그런데 이 공짜 티켓이 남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적게는 몇백 장에서 많게는 몇천 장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티켓들을 모아 심야 시간대나 아침 시간대에 해당 영화 회차를 만들고 티켓을 소진하는 것입니다. 배급사의 마케팅 비용으로 구매한 티켓이기 때문에 당연히 관객은 없습니다. 하지만 티켓 발권 수대로 집계되는 관객 수는 올라가게 됩니다. 극장은 남은 티켓을 환불해주지 않아도 되어 좋고 배급사는 관객 수가 늘어나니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검찰에서는 이 사안으로 작년에 멀티플렉스 3사와 24개 배급사 관계자 69명을 수사하기도 했습니다. 영화계에서는 이번 일을 계기로 흥행 지표를 관객수가 아닌 매출액으로 바꿔야 한다고 자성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지만 1000만 관객이 흥행의 상징으로 자리 잡은 탓에 단기간에 바꾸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극장뿐만 아니라 IPTV, VOD 시장에서도 개봉 실적을 채우기 위해 동원하는 꼼수가 있습니다. 바로 극장 동시 개봉작이라는 타이틀을 달기 위해서인데요. 실제로 VOD 시장에서는 극장 개봉작이 극장을 거치지 않고 IPTV로 직행한 작품보다 최대 10,000원 넘게 비싼 값에 팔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온라인 VOD를 겨냥하고 만든 영화의 경우 배급사와 극장의 합의하에 10회에서 20회 정도로 아주 잠깐 영화를 극장에 걸고 극장 개봉작 타이틀을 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들 영화 중에서는 단 하루 개봉, 관객수가 한 명인 경우도 있습니다. 오죽하면 영화진흥위원회에서도 실질 개봉작과 형식 개봉작을 구분하여 집계하고 있으며 놀랍게도 한국 영화 전체 개봉작 중 형식 개봉작이 실질 개봉작보다 많은 상황입니다. 극장 관객이 감소하고 OTT, VOD 시장이 커지면서 이러한 추세는 더 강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영화 시장 흥행 스코어의 뒷면을 살짝 들춰봤습니다. 앞서 언급한 방식들은 점차 복잡해지는 영화 및 온라인 콘텐츠 시장의 수익 구조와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무엇이 좋다 나쁘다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관객도 모르는 사이에 보지도 않은 영화가 흥행 타이틀을 달거나 IPTV에서 비싸게 팔리는 현실은 영화계에 대한 관객들의 불신만 키울 뿐입니다. 업계의 관행이나 셈법만 우선한다면 관객들의 눈높이를 맞출 수 없을 것입니다. 관객들도 이해할 수 있도록 투명성 강화를 위한 영화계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름메이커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